갑니다.
오십사 개.
네.
살살. 시작. 하나, 둘, 셋,
야, 저걸 다 찍냐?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
오십사 개까지? 이리 오세요.
열둘, 열셋,
그림 좋아요.
이거, 이거 하고 가, 이거.
내가 오는 거 노바 하나 더 얻었다 그랬어요.
열넷, 열다섯,
<laughs>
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
점점 빨라지네?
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. 아, 구령.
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 마흔여덟, 마흔아홉, 쉬운, 쉬운하나, 쉬운둘, 쉬운셋, 쉬운넷.
올리고. 아, 됐네.
다 했어? 오,
오십사 개. 아,
좋아, 좋아.
알맞게.